곧 한국에서 일어날 충격적인 일 네 가지. 앞으로 한국은 완전히 다른 나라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 충격적인 미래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한국은 세계 최초로 출산율 영 명대 국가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른 나라는 한 명대라도 유지하는데 한국은 영 점 팔, 영 점 칠로 계속 떨어지는 중. 전문가들은 아예 출산율 붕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. 두 번째, 이천백 년쯤 서울 인구가 반토막 나면서 수도를 세종시로 옮겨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서울은 노년층 도시, 젊은 사람들은 세종으로 이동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어요. 세 번째, 출산율이 너무 낮으니까 이제는 에이아이가 아이를 키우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일본은 이미 에이아이 로봇이 육아를 돕고 있고 한국에서도 디지털 아바타를 키우는 게 현실이 될 거라는 예측까지 있어요. 네 번째, 미래엔 외국인 없으면 한국 사회가 유지가 안 됩니다. 이천오십 년쯤엔 거리를 다니는 서른네 명 중 한 명이 외국인일 수도 있어요. 대한민국은 단일 민족 국가에서 다인종 국가로 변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알려주세요.